이곳은 사천 진널방파제 빨간 등대 우측에 있는 부두석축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오늘의 물때는 열세 물입니다. 만조가 열두 시 사십 분이기 때문에 지금 들물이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오전까지 비 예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 주말을 맞아서 많은 조사님들이 지금 어, 이곳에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 저 앞에 망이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전어가 한 네 마리 정도 들어가 있다 그러고요. 옆에 조사님 보시는 것처럼 또 전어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또 전어 활성도가 아주 좋은 것 같은데요. 또 전어 낚시 재밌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마리만 많이 잡으신 거예요. 야, 살림망에. 오, 야, 전어 씨알 좋네. 이야. 그럼 지금 들어가면 여-, 여섯 마리입니까?
다섯 마리.
합쳤어요?
예.
아이고, 축하합니다. 많이 잡으세요.
그래요?
아, 이번에는 놓치지 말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씨.
이 아래쪽에 거의 들어갔다. 어, 씨, 왔다.
어?
안 된다.
야.
지금 부두숙 측에도 고양이들이 있는데요. 제가 고양이 사료를 줬거든요. 아이고, 정말 잘 먹네요. 지금 사료 먹고 있는 고양이가 코끝이 까매요. 그래서 코망이라고 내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코망이. 코망아, 잘 먹어라. 아이고, 이쁜 놈. 정말 잘 먹네. 지금 한 아홉 시 이십 분 정도 됐고요. 아, 비는 이제 큰 비는 그쳤는데 그래도 잔잔하게 내리고 있고요. 지금 시간이 전어 입질 딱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입질 기다리는 동안에 잡은 전어를 손질해서 또 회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아침에 잡은 전어 큰 거 네 마리를 손질해서 오늘 전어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어가 워낙 힘이 좋아가지고요. 야, 뭐 육호 바늘도 펴지는데요. 방법 없습니다. 그냥 뭐 올라오면 운 좋은 거고 도망가면 할 수 없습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얘네들 힘쓰는 게. 지금은 말 그대로 가을 전어 시즌이라 가지고요. 뭐 전어도 오고 갈치도 오고 감생이, 숭어 다 입질하는데, 하여튼 현재까지는 이 전어가요, 손질하면 최고로 맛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맛있는 게 어, 갈치인 것 같고요. 감생이는 아직까지 그렇게 어, 맛있다 이런 생각은 안 들고요. 그냥 먹을만하다 그런 생각입니다. 다행히 지금 비가, 오, 저기 전어 하나 올라왔네요. 전어가 올라옵니다. 다행이네요. 아, 못 드시는 겁니까?
예.
아이고, 예.
올라시면 저거 몇 마리 해도 돼요.
아, 몇 마리 더 할까요?
예.
그 사장님도 같이 드시게? 아이고, 그러겠습니다. 이 전어가 지금 정말 맛있어요. 옆에 또 낚시하는 조사님이 또 전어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완전히 오로지 전어, 전어만 가지고 한번 전어 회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리만 더 할까요, 이거는? 옆에 조사님도 이렇게 많이 잡았거든요. 그 중에 두 마리만 골라서 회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막 다섯 마리 들어가 있네. <laughs> 정말 멋있는 방파제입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싱싱한, 지금 보이죠? 전어가 지금 펄떡펄떡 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싱싱한 전어를 잡아서 지금 현장에서 이렇게 즉석으로 손질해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어를 손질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오세요.
예.
오늘은 이게 쟁반이 없기 때문에요. 또 약식으로 이렇게 어, 도마 위에 직접 회를, 저기 사장 부르세요. 저, 저 아저씨, 진주 아저씨. 사장님! 오세요!
예,
오세요! 한 잔만 하세요, 한 잔만. 야, 그래도 오늘 또 전어가 잡혀가지고. <laughs>
어, 한 가지 쓰기네, 그래도.
어, 그래도 양이 많아가지고요. 자, 건배하시죠.
저는 안 마십니다.
아, 그러세요? 우리 둘이 하시죠. 예. <laughs> 오늘 또 많이 잡으세요. 아하. 음. 야, 좋다. 야, 맛있다. 맛있죠, 그죠?
어, 주황, 해 먹어. 어?
아니 아니.
못 먹어? 오케이. 야, 맛있네. 이것만 먹어도 욕이 되겠어요, 그죠?
그러면 되지.
완전 넣어서. 야, 이게 이 전어가 고소하게 맛있네. 먹을수록. 그죠?
싱싱하니까.
아,
싱싱하니까.
그죠? 막 펄쩍펄쩍 뛰는 걸 잡았으니. <laughs> 봤어?
양이요.
뭐야? <laughs> 암생이야. <laughs> 대박! <laughs> 야, 어떻게 오자마자. 예? 좋아. 어디 갔어? 야, 이게 나, 낚싯대 담그자마자 고기를 잡네. <laughs> 저 안에 있다. 야, 뿔, 뿔은 다르다. 이? 어이? 좋아, 하나, 어? 아홉, 모두. 어. 에헤. 이야, 이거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정말 신기하게. <laughs> 아, 이거 이 많은 조사님들이 낚시하고 있는데요. 우리 주황 선수 지금 늦게 출조 나와가지고 어떻게 쑥 하고 한 마리 올립니까? 정말 낚시 재밌습니다. <laughs> 이 낚시는 사람은 안 가려요. <laughs>
고기도 사람 알아보는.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이제 비는 그친 것 같고요. 그래도 안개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어, 낚시하기는 아주 좋은 환경인데요. 바람과 파도가 잔잔하고요. 물색도 좋습니다. 또 이른 아침에 전어가 집중적으로 입질하고요. 다른 어종들은 얼굴을 보여주지 않았는데 우리 아주 늦게 출, 출조한 우리 주황선수 <laughs> 오자마자 그냥 감생이 한 마리 이십오 센티미터 쑥 하고 올렸습니다. 거의 다른 조사님들, 어, 멘붕 상태거든요. 한 세 시간씩 막 열심히 했는데도 입질 한번 못 받았는데, 하여튼 낚시는 정말 재밌는 것 같고요. 저는 또 여기서 잡은 전어로 손질해 가지고요. 아, 정말 맛있게 회로 먹고 또 즐겁게 낚시하고 기분 좋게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